이천이십오 년 새해 첫 주일을 맞이하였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우리가 앉아있는 이 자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앉아있는 이 자리가 예비된 축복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예배를 통해서 하늘의 축복의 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예비하신 복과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쏟아 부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잘 아는 내용이 되어지죠. 엠마오로, 엠마오라고 하는 곳을 향해 가는 두 사람, 두 제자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 틈에 누가 계시는 겁니까? 주님이 함께 동행하고 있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엠마오로 가는 두 사람에게는 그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자기들만 걸어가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분명히 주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 것도 아니었는데 함께 하셨는데 동행하고 계셨는데 저들이 알아보지 못한 이유는 이미 저들에게 주님을 향한 사랑이 식어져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이 식어지면 주님이 함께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알아보지 못한다는 거죠. 이천이십사 년을 지내고 이천이십오 년이라고 하는 새로운 한 해가, 새로운 새 길이 열렸습니다. 우리는 그 길을 이제 시작하여 걸어가고 있습니다. 나 혼자만 걸어간다는 겁니까? 아니라는 거죠. 내 곁에 나와 함께, 우리와 함께, 내 삶 속에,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가 생각하는 가운데, 우리가 계획하는 미래 가운데에, 교회 가운데에 주님은 이천이십사 년도까지도 그랬으며 새롭게 시작되어져 있는 이천이십오 년도 마찬가지로 주님은 나와 우리와 함께 걸어가고 계신다. 그, 그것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두 제자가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다는 그 증거를 오늘 본문은, 성경은 무엇이라고 제시하고 있냐면 엠마오라고 하는 단어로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엠마우스라고 하는 이 원어의 의미를 보면은 뜨거운 물이 나오는 샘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엠마오가 무슨 뜻이겠습니까? 온천 혹은 목욕탕이 있는 곳이라는 거죠. 그러면 엠마오라고 하는 곳을 향해서 걸어가는 두 제자는 그 단어를 놓고 보면 무엇하기 위해서 간다는 겁니까? 목욕하기 위해서 가더라. 물론 두 제자가 목욕하기 위해서 갔다라고 하는 성경적인 근거는 없습니다만 단어에서 나오는 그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았을 때 저들은 뜨뜻한 물에 몸을 녹이기 위해서. 왜요? 왜 그랬던 것일까요? 왜 엠마오라, 엠마오라고 하는 곳으로 저들은 갔던 거겠습니까? 저들은 생각했던 것이죠. 이제 예수님은 계시지 않으니 무엇인가 우리가 새롭게 살아갈 방도를 마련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러면서 두 사람이 이야기하겠죠. 했겠죠. 그러지 말고 우리가 엠마오라고 하는 곳으로 가서 목욕하고 우리가 한번 어떻게 살아갈지를 생각해 보자라고 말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저들은 사우나 하기 위해서 갔다라고 말씀을 드린다는 겁니다. 저들의 마음속에는 힘없이 걸어가는 그 발걸음이었겠습니다마는 나름대로의 계산이 생각이 있었다는 겁니다. 어떤 생각요? 지난 일들은 다 잊어버리고 우리 이제 새롭게 출발해 보자 라고 생각하고 가던 그 길이 엠마오라고 하는 길입니다. 근데 저들이 생각하고 걸어가는 그 길이 과연 새롭게 시작하고 새롭게 출발하는 그 길이었다는 겁니까? 성경은 아니라는 거죠.
왜 그럴까요? 저들이 새로운 새 시작, 새 출발하는 그 의미로 생각했다면 저들은 엠마오로 가야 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엠마오로 갔던 이유는 목욕하러 갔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저들은 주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엠마오로 갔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마가복음 말씀에 보면 분명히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내가 다시 살아나서 부활하여서 너희들보다, 여러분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 있을 것이다. 그러면 엠마오라고 하는 곳으로 가는 두 사람은 부활을 믿었다면 저들은 엠마오가 아닌 어디로 가야 하는 것이 맞다는 겁니까? 갈릴리로 가야 하는 것이 맞았겠죠. 예수님께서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런데 그럼에도 저들이 엠마오로 갔다는 것은 저들은 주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그것은 주님이 했던 말이고 이미 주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지 않았느냐. 그러므로 우리는 더 이상 스승이 없어진 사람들, 주님은 우리의 인생에서 더 이상 현재도 아니요 미래도 아닌 과거가 되어져 버린 분. 그래서 저들은 주님과의 모든 관계가 다 끊어졌다라고 생각하고 걸어가는 그 길이 엠마오로 가는 길이었다라고 하는 그겁니다. 그러면 저들이 갈릴리가 아니라 엠마오로 걸어갔다라고 하는 그 상황 속에서 생각해 본다면 두드러지는 대표되어지는 한 사람이 생각되어집니다. 다름 아닌 바로 요나라고 하는 인물이 있죠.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니느웨로 가라. 그런데 요나는 니느웨가 아닌 다시스로 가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가라 하신 그곳은 요나가 처음에 생각할 때 그랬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거고 하나님의 생각인 거고 내 뜻은 내 생각은 다르다 아니다 라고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요나는 니느웨가 아닌 다시스로 가게 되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갈 것이다, 살아날 것이다, 갈릴리로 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은 그것을 새겨 듣지 않았습니다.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들은 스스로 생각하기를 우리는 엠마오로 가야 돼. 저들은 갈릴리로 가야 하는 것이 맞았습니다. 그런데도 엠마오로 갔다는 것입니다. 부활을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성경은 우리에게 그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곳은 니느웨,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곳은 니느웨요. 주님이 가고자 하는, 주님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곳은 엠마오가 아닌 갈릴리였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우리는 다시스도 아닌 엠마오도 아닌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자리, 그곳을 향해서 나아가는 올 한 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축복합니다. 엠마오로 가던 이들이 어떤 상태였는지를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슬픈 빛에 사로잡혔더라 라고 십칠 절은 슬픈 빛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다시 원어에서 생각해 보면 이렇습니다. 나는 불쌍하다라고 하는 한 말과 곁눈질, 곁눈질로 바라보는 시선이라고 하는 그 두 말이 합쳐졌는데, 그것을 오늘 우리가 가진 성경은 슬픈 빛이라고 해석해 놓고 있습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사람이 무엇을 생각했다는 것입니까? 나는, 우리는 불쌍한 자이다 라고 하는 것을 생각했다는 겁니다. 자신 스스로 생각할 때, 내가 나를 바라볼 때 저들은 어쩌면 그렇겠죠. 괜히 예수님 따라가서, 괜히 예수님 제자가 되어서 이제 우리는 미래를, 내일을 보장받을 수 없는, 장담할 수 없는 불쌍한 자가 되어진 것이 아니냐. 그것을 생각했다는 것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다른 것을 저들은 바라보게 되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엠마오로 가던 두 사람만 그랬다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성경은 이렇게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사 출애굽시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모세라고 한, 한 사람을 지도자로 세웁니다. 이 사람만, 모세라고 하는 이 사람만 너희들은 따라가면 내가 정해둔 약속의 땅으로 이르리라. 그러면서 출애굽한 뒤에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러 시내산에 올라가 있습니다. 산 아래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내려오기를 기다리고 또 기다립니다. 모세가 오지 않습니다. 조급한 저희들은 그때의 산 아래에서 우상 하나를 만들게 되어지죠. 다름 아닌 금송아지라고 하는 우상을 만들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저들에게 하나님은 엄청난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미 저들이 경험한 것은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에서부터 유월절의 은혜와 그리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이미 저들은 경험한 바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광야를 지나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도 여러분들은 너희들은 나 하나님만 바라보아라 라고 하는 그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저들이 스스로 판단하고 생각할 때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지도자 모세를 바라보았습니다. 오겠지 오겠지 라고 했는데 모세는 오지 않습니다. 불안합니다. 두렵습니다. 그래서 만들어낸 것이 금송아지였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다른 것이 보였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새롭게 시작된 올 한 해에 주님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주님보다 나는 이것을 먼저 계획해야 돼 라고 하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제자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죠. 우리가 어쩌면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면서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하지 않았음에도 역시 우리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면서 우리가 알든지 모르든지 한 해를 살아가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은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저들과 함께 하십니다.
변함없이 출애굽대로 말씀한다면 저들과 함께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걸어가고 계셨더라. 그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알아보던 못 알아보던, 제자들이 알던 모르던 주님은 저들과 함께 하셨다. 이보다 더 감격스러운 것이 있을까요? 우리가 알던 모르던, 우리가 느끼던 느끼지 못하던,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던 그렇지 않던, 그럼에도 주님은 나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그 사실, 이것에 우리는 무릎 꿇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고백해야 될 한마디가 있다면, 주님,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우리는 충분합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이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주님과 함께함을 놓쳐버렸던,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교회 가운데 한 교회를 살펴봅니다. 다름 아닌 에베소 교회였습니다. 주님이 저들과 함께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저들은 그것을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과 같이 놓쳐버렸습니다. 주님께서 저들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어쩌다가 잘못해서 실수해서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 의미 자체는 너희들은, 에베소 교회 너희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의지를 가지고 의도를 가지고 나를 버렸다라고 하는 그 의미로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 놓쳐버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 거겠습니까? 분명히 에베소 교회 저들은 주님을 뜨겁게 사랑했습니다. 예전에는, 처음에는. 그러지 않습니까? 남녀 두 사람이 만나서 서로 사랑하게 되어지면 대화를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어떤 일로 문제 때문에 사랑의 마음이 식어져 버립니다. 이제 더 이상 사랑하는 사이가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대화하고 싶지 않습니다. 주님과의 사랑이 식어지면 기도하지 않습니다. 말씀으로 대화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사랑이 식어지면 그렇게도 보고 싶어 하던 남녀가 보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사랑이 식어지면 예배 드리는 것이 귀찮아집니다. 사랑하던 사람들은 늘 언제나 서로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사랑하지 않게 되어지면 생각 자체를 하지 않게 되어집니다. 주님을 사랑하지 않게 되어지면 삶 속에서 주님이 드러나지 않습니다. 내 맘대로 살고 싶어집니다. 사랑이 식어지면 아무리 좋은 것을 보더라도 같이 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주님과의 사랑이 식어지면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말합니다. 처음 행위를 가져라. 무엇이라는 겁니까? 처음 주님을 만나고 처음 주님을 믿었던 그때를 생각하고 돌아오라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회개해라는 것이었습니다. 회복하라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있지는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을 새롭게 시작하면서 출발하면서 여러분들이 가졌던 처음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면서 했던 그 기도의 자리로 주님의 말씀이 너무 사랑하는 말씀으로 다가와서 읽었던 그 말씀의 자리로, 찬양의 자리로 나오라, 그것을 회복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왜 그렇게 말씀하실 수밖에 없겠습니까? 기도하고 말씀 보고 찬양한다는 것은 최소한 그 순간만큼은 주님, 저는 주님으로 만족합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라고 하는 그것을 나타내 보여준다는 것이죠. 그것을 뼈저리게 느꼈던 한 사람 중에 베드로라고 하는 인물이 있게 되어지죠.
그는 예수님께서 얼마나 아꼈던지 수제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너무 사랑했다는 거죠. 그걸 베드로도 알았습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내세우듯이 그렇게 떠벌립니다. 주님, 저는 다른 사람이 어떤 행동을 취할지라도 저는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충분합니다. 그것을 먼저 고백했습니다. 그랬다가 그는 다른 사람보다 먼저 주님을 배반합니다. 부인합니다. 돌아서 버립니다. 얼마나 부끄러웠을까요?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디로 가십니까? 갈릴리로 가십니다. 갈릴리, 그곳은 다른 사람보다 베드로에게 있어서 제일 먼저 주님을 처음으로 만났던 곳이 갈릴리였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갈릴리로 찾아오셔서 음식을 준비하십니다. 떡과 고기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베드로가 그 모습을, 부활하신 주님을 보는 것만으로도 염치가 없는데, 아니 염치보다 더한 말이었겠죠. 그러한 마음이었겠죠. 그런데도 주님께서 친히 음식을 준비해 놓았습니다. 그것까지 바라본 베드로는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요? 평생 업으로 살았던 그에게 주님께서 다시 부활하신 주님께서 그에게 찾아오셔서 떡과 고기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그것은 이런 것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보아라, 내가 너를 이 자리 이곳에서 처음 만났을 때 나를 통해서 너의 먹고 사는, 살아가는 모든 문제를 내가 해결해 주었던 그 자리 그곳이다. 이제 다시 부활한 내가 베드로 너에게 떡과 고기를 준비해 놓았다. 베드로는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부끄럽고 지구멍이라도 들어가 숨고 싶은 그러한 마음속에 그는 엄청난 것을 깨닫게 되었을 겁니다. 마치 탕자처럼 돌아온 탕자와 같은 그러한 마음이지 않겠습니까? 그 엄청난 주님으로부터 깨달은 그 베드로는 이제 변화된 베드로는 이렇게 합니다. 어느 주일날 성경책을 들고 교회를 향해 나아가는데 교회 문 앞에 아프신 한 분이, 장애인 한 분이 앉아 있습니다. 구걸을 합니다. 그에게 다가가서 말합니다. 저에게는 돈 한 푼 없습니다. 근데 제가 다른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을 당신에게 드리게, 드리겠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평생 걷지 못했던, 걷는다는 것 자체를 생각하지 않았던 그 사람이 벌떡 자리에 일어나서 걷습니다. 뛰면서 춤을 추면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그 말은 무슨 말이었을까요? 베드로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그런 것이었을 겁니다. 자신의 모습이 성전 문 앞에 앉아있는 장애인 그 모습으로 비춰졌을 겁니다. 저 모습은 예전 나의 모습인데 지나갈 수 없었을 겁니다. 놓칠 수 없었을 겁니다. 다가갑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저도 당신과 같이 예전에는 은과 금에 주목한 자였습니다. 은과 금이 없다는 말이 아니라 저도 당신과 같이 예전의 삶 속에서는 변화되지 못하였던 그 베드로는 은과 금에만 주목하고 집중하고 살았습니다. 근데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비로소 주님으로, 주님을 제대로 만나고부터 깨달았습니다. 이제 그 깨달은 변화된 베드로인 내가 당신에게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속에 가득한, 내 속에 충만한 주님을 나누어 드리려고 합니다. 아니, 주님을 전부 드리려고 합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당신이여 일어나십시오. 그리고 은과 금이 아닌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그것을 증거해 주었던 것이죠. 놀라운 기적이었습니다. 베드로는 그랬을 겁니다. 그의 마음속에 내면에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 차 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 능력으로 그 사람의 손을 잡아 일으켰을 때 그는 회복되어지는, 치유되는 놀라운 것을 경험했던 것이죠. 이천이십오 년 새해 첫 주일, 우리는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이 있죠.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사랑은 오래 참는 겁니다. 사랑은 친절한 겁니다.
우리 보고 그렇게 살아가라고요? 아니요. 그 말씀은 내가 먼저 그것을 실행, 실천하노라. 내가 너희들을, 내가 우리를, 우리 모두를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할 것이다. 내가 사랑하되 오래 참는 사랑을 할 것이다. 그렇지 않았습니까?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은 주님을 이미 버렸습니다. 저들 나름대로 새로운 계산, 새로운 생각으로 엠마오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랬던 사람들을 주님은 일부러 찾아갔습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랬던 베드로를 주님은 일부러 찾아갔습니다. 모든 것을 결정하고 판단하고 저들에게 마지막이 결과가 어떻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그 상황 속에서도 주님은 최종적인 결과를 유보시켜 놓았습니다. 그 말씀을 성경은 끝까지 사랑할 것이다. 사랑은 오래 참는 것이다. 사랑은 친절한 것이다. 다른 것이 아니라 주님은 우리를 향해 전부를 주셨다는 겁니다. 올 한 해 이천이십오 년 새롭게 시작하면서 우리는 이 한 말씀으로 먼저 고백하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주님, 저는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생각지도 못하였던 그 충분한 엄청난 축복과 은혜가 바로 그런 고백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 우리 모두의 것이 되어짐을 믿고 깨닫습니다. 그러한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